만복아, 이리 와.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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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나. 신났어, 신났어. 응? 신났어, 만복이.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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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또 돼 있어. 아이쿠. 만복아, 만복아, 나가지 마. 나가지 마. 자, 물 들어가자. 거기 있어. 응? 거기 있어, 만복이. 만복아, 어디 나가지 말고 거기 있어. 거기 있어. 냐? 냐? 이놈들아. <laughs> 이놈들아. 냐? 에이, 그렇게 하지 마. 만복. 까불지 마. 구름이 화나게 하지 마. 구름이 경계하잖아. 그러면 안 돼. 그렇게 하지 마. 거기 가만히 있어, 그냥. 거기 있어. 거기 있어. 네, 엄마.
이야. 이야. 잠깐만. 음. 으쌰. 다쳐, 다쳐, 다쳐. 만복이 다쳐. 다쳐. 잠깐만 이렇게 해봐. 구름이 화나게 하지 마. 여기, 여기 들어오면 안 돼. 안 돼. 여기 들어오지 마. 아, 여기 들어오는 거 아니야. 여기 들어오지 마. <laughs> 들어오지 마. 여기 라디에이터 좀 꺼주고. 응? 다 왔어? 또 이쪽으로 왔어? 응? 응, 이거 끌어왔어. 아이고, 우리 별이 왔어. 누구야, 요놈들. <laughs> 요놈들, 요놈들. 응? 다 왜 이리 왔어? 응? 엄마 저 갈 거야. 안 돼, 안 돼, 안 돼. 똘똘아, 저리 가. 저쪽으로 다 넘어가. 엄마 가서 맘마 줄게. 똘똘아. <laughs> 가자, 가자, 가자. 자, 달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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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아. 구름 저리 가. 구름 저리 가. 엄마한테 밀고 오지 마. 구름아, 그러면 안 돼. 구름아. 구름아, 괜찮아. 만복이 보고 이렇게 경계를 해. 응? 또 쓰러진다. 또 쓰러진다. <laughs> 또 쓰러진다. 응? 만복이 신났어? 아이, 그러면 안 돼. 만복! 만복, 혼나. 그러면 안 돼. 또 저렇게 또 까분다. 그러다가 또 한 방 맞으려고 그냥. 구름이한테 한 방 맞아. 그러다가는. 이봐. 구름이 화났어. 구름이가 대장인데. 저기 까불지? 그치, 구름아. 저기 까불지? 구름이가 여기 먼저 왔는데, 그치? 응? 그치. 우리 구름이가 제일 먼저 왔지? 만보! 저기 가서 가만히 있어. 왜 와서 그래? 뭐 여기 들어오려고? 너 들어왔다는 너는 그냥 얻어 맞아. 병원 가야 돼. 응? 구름이가 얼마나 무서운데. 구름이가 대장이야. 응? 응. 아이고, 이거 누가 이렇게 빼놨어, 이거를? 응? 누가 이거 깃털을 이렇게 빼놨어? 누가 아침부터 장난했어? 응? 아침부터 장난했어?
구름. 또 쓰러져 있는 거야? 응? 또 쓰러져 있는 거야? 엄마 여기 청소 좀 하고. 청소하고 똥 치우고 맘마 먹어야지. 으차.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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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왜 안 빠지냐? 누가 이렇게 밥알을 흘렸어, 누가? 응? 누가 밥알을 흘렸어? 만복아, 거기 가만히 있어. 응?